당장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잠시 미뤄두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? 뭔가 새로운 일을 하고 싶은데 조금만 미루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가요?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나 주변에 이런 분들이 있다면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. 여러분뿐만 아니라 사실 사람들 대부분 일을 미루는데 선수입니다. 해야 할 중요한 일이라는 걸 알면서도 좀처럼 시작하지 않습니다. 대부분 계획을 짜고 난 후 일을 하겠다고 미룹니다. 아니면 아예 나중에 하겠다고 계획을 짜버립니다. 혹은 계획을 짜는 것조차 내일로 미루어 버립니다. 그렇게 다짐을 하고 나면 한결 기분이 좋아져 좀 쉬었다 해야지라고 스스로에게 위안합니다. 그만두라고 직접적으로 말하는 대신 상황이 좀 나아지면 하자라고 스스로에게 유혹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왜 이렇게 시작을 잘 못할까요? 왜냐하면 실패에 대한 두려운 마음, 잘 해낼 수 없을 것 같다는 자신감 부족 때문입니다. 테슬라를 창업하고 전기차 시장에서 돌풍을 일으킨 일론 머스크. 하지만 그는 창업하기 전에 본인에게 실험을 했습니다. 일론 머스크의 욕구 실험이라고도 알려져 있는 실험인데 하루를 일 달러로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. 그는 사업이 망해서 가난해졌을 때 그 상황을 감당할 수 있을지 고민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 달러로 과연 생존이 가능한지 실험했다고 합니다. 대형마트에서 냉동 핫도그와 오렌지 삼십 달러치를 사서 한 달 동안 매일 그것들만 먹고 생활을 한 것이었죠. 한 달을 지내보니 그럭저럭 살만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어떻게 되든 망해도 한 달에 삼십 달러는 벌겠지.
그리고 그는 곧바로 창업 전선에 뛰어들었습니다. 일론 머스크의 자산은 이백오십삼조라고 합니다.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어마어마한 성공과 부를 이루기 전에 사업 실패를 두려워했고 망해서 돈이 없을 때 견딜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실험해 본 것입니다. 긍정적이고 원대한 목표를 세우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. 하지만 일을 시작할 때만큼은 실패해도 큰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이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. 이런 생각으로 일을 시작하고 나서도 해낼 수 없다는 생각이 계속해서 듭니다. 실패해도 별 일이 없을 것이라는 확신으로 시작해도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, 사람들에게 망신을 당하면 어떻게 할까 하는 생각들을 계속하게 되죠. 이런 내용으로 우리는 끊임없이 스스로와 대화를 합니다. 오늘은 혼잣말로 어떤 말들을 하셨나요?
아, 너무 힘드네.
이 프로젝트 망한 거 아니야?
저 사람만 없으면 좋겠는데.
그런데 중요한 점은 이 자기와의 대화가 대부분 부정적인 내용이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부정적인 자기 대화는 우리의 힘을 앗아갑니다. 어떤 일을 하면서 아, 너무 힘드네. 제때에 못 끝내면 어떻게 하지? 라고 생각하거나 내가 이 일을 망칠 수 있는 수백 가지 방법을 떠올린다면 마음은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런 부정적인 내면의 대화를 중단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비상식적 성공의 법칙의 저자 간다 마사노리는 성공 오디오북이 그 답이라고 했습니다. 성공한 사람들의 오디오북을 귀로 듣고 있으면 듣는 일에 집중해서 부정적인 혼잣말이 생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오히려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끊임없이 들으면서 나도 할 수 있다는 의지를 되새길 수 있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는 방법이라고 합니다.
성공한 사람들이 하나같이 독서를 성공의 비결로 꼽는 것도 새로운 분야를 공부하고 아이디어를 얻는 목적도 있지만 부정적인 내면의 대화를 잠재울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. 일을 계속 미루고 싶은 마음의 근본은 두려움입니다. 하지만 제가 드린 말씀 두 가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답은 나오실 겁니다. 달리기와 존재하기의 저자 조지 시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
우리 중에는 특정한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. 그들은 제대로 된 삶을 시작하기 전에 삶에서 반드시 일어나야 할 어떤 중요한 사건이 있어야 할 것처럼 여긴다. 상황이 바뀔 때까지, 시간이 더 있을 때까지, 덜 피곤할 때까지, 승진할 때까지, 정착할 때까지, 그때까지 기다린다.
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제대로 된 여러분의 삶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될 문제를 해결하고 하고 싶은 일을 시작해서 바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과정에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댓글 하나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